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외국어 멘토 백효나입니다. 그게 있잖아. 그게 뭐냐면, 저기, 그게 뭐냐면, 오늘은 우리가 말을 시작할 때 이 말을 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바로 있잖아 입니다. 여러분, 있잖아 라고 말하고 싶을 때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오늘은 제가 말을 시작할 때 쓸 수 있는 있잖아 5종 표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Let's dive in! 첫 번째로 guess what, guess what, guess what 입니다. Guess 라는 단어는 추측하다 라는 뜻이고 what 이라는 단어는 무엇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추측하다 라고 직역하실 수도 있지만 보통 내가 지금 말할 테니까 맞춰봐 라는 뜻에서 뒤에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말하거나 혹은 대화를 시작할 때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Guess what? Emily is getting married next week 라고 하시면 있잖아, 에밀리가 다음 주에 결혼한대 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는 I will tell you what, I will tell you what, I will tell you what 입니다. 이 표현은 I will 빼고 tell you what 이라고만 쓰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제가 가게에 갔는데 이걸 사자니 너무 비싼 것 같고 저것까지 사기에는 너무 많은 것 같고 이렇게 결정이 안 난 상황에서 가게 직원은 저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I will tell you what. I will give you 5% discount if you buy two. 그럼 이렇게 해요. 당신이 두 개 사면 제가 5% 할인해 드릴게요. 세 번째로는 you know what, you know what, you know what 입니다. 이 표현 역시 what 빼고 you know라고만 쓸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중에 you know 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표현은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써요. 주로 상대방이 모르는 사실에 대해서 말해줄 때 쓰는데요. 예를 들어 You know what? Tomorrow will be rain 이라고 하시면 그거 알아? 내일 비 온대 라는 뜻이에요. 네 번째로는 get this, get this, get this 입니다.
이 표현은 listen 혹은 check this out 이라는 말처럼 내 말 좀 들어봐 라고 하면서 주의를 끌면서 시작하는 말인데요. 예를 들어 동생이 TV를 보고 있고 숙제를 오늘까지 끝내야 되는데 하지 않고 있을 때 Get this! You should finish homework today. 내 말 들어봐. 너 오늘까지 숙제 끝내야 돼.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Here's the thing. Here's the thing. Here's the thing 입니다. 이 표현은 그게 말이야 혹은 그게 뭐냐면 이라는 말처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전에 뜸들이면서 시간을 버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 제가 무언가를 설치하다가 고장냈어요. 고장냈다고 바로 이실직고 하기 조금 그렇잖아요. 이럴 때 Here's the thing. I thought I could do it by myself, but it's broken. 그게 말이지, 내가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고장났어. 미안. 자, 오늘은 미국에서 사람들이 입에 달고 살 정도로 정말 많이 쓰는 있잖아 라는 표현 5가지를 배워보셨는데요. 첫 번째로는 guess what, 두 번째로는 I'll tell you what, 세 번째로는 you know what, 네 번째로는 get this, 마지막으로는 here's the thing 이었는데요. 앞으로는 그게, 이렇게 말하시기보다는 오늘 배운 표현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표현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Bye!